함수 fx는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7에서 fx를 1부터 3까지 정적분하고 0부터 마이너스 2까지 정적분한 것을 빼고 거기에 0부터 1까지 정적분한 값을 더한 값을 구하여라 라는 문제입니다. 지금 같은 함수 fx를 적분 구간만 다르게 여러 개로 나누어서 적분한 값을 빼고 더한 결과를 구하는 문제인데요. 자, 같은 함수를 이렇게 여러 구간으로 나누어서 적분할 때는 이것을 하나의 구간으로 합칠 수 있으면 구간을 합쳐서 한 번만 적분하는 것이 편하겠죠. 자, 우리 적분 구간을 합칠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지금 적분 구간을 합치려고 보니까 가장 눈에 띄는 것이 여기 가운데 있는 0부터 마이너스 2까지의 정적분인데요. 원래 우리 아래 끝에 더 작은 숫자를 쓰고 윗끝에 더 큰 숫자를 쓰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오히려 아래 끝에 있는 수가 더 크죠. 자, 우리 여기 가운데는 윗끝과 아래 끝을 바꾸어서 한번 써봅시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있는 거는 1부터 3까지 fx dx가 되고 여기 가운데 있는 거 윗끝과 아래끝을 바꾸면 마이너스가 나오는데 여기 빼기가 있으니까 플러스로 바뀌겠죠. 그럼 마이너스 2부터 0까지 fx dx. 자, 거기에 더하기 0부터 1까지 fx dx로 우선은 윗끝과 아래끝을 바꿔서 다 더하기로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러고 보니까 지금 요 두 개의 적분은 윗끝과 아래끝이 서로 같으니까 하나의 구간 마이너스 2부터 1까지로 합해서 쓸 수 있겠죠. 그러면 1부터 3까지 fx dx가 되고 요거 구간을 합해서 쓰면 마이너스 2부터 1까지 fx dx가 되고 이것도 아래 끝과 윗끝이 똑같은 거 보이시죠? 자, 우리 요걸 먼저 쓰고 요걸 나중에 써봅시다. 자리를 바꿔서 쓰면 integral 마이너스 2부터 1까지 fx dx 더하기 integral 1부터 3까지 fx dx가 돼서 이 구간 역시 마이너스 2부터 3까지로 하나로 합해서 쓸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2부터 3까지 fx로 이렇게 합해서 쓰면 fx에 한 번만 마이너스 2부터 3까지 마이너스 3x의 제곱 플러스 7을 한 번만 대입해서 적분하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요거 적분한 거 선생님 요 위에다 쓸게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x의 세제곱 플러스 7x가 되고 이것을 마이너스 2부터 3까지 적분했습니다. 자, 이제 숫자를 대입해서 계산하면 앞에 마이너스 있고 3의 세제곱 27에서 마이너스 2의 세제곱 마이너스 8을 빼고 거기에 더하기 7에 3 빼기 마이너스 2를 네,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앞에는 마이너스 35가 되고 여기 뒤는 플러스 35가 되어서 결국 식의 값은 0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같은 함수의 적분 구간이 여러 개로 나뉘어져 있을 때 우리 요 적분 구간을 하나로 합해서 fx를 한 번만 적분해서 해결하는 문제였습니다.